안녕하세요 여러분. 회복적 서클 활동을 통한 관계회복을 소개합니다. 본 회복적 서클 활동은 잠신초 교육력 제고팀에서 활용하고 있는 활동인데요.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실까요? 먼저 회복적 서클 활동을 통한 관계회복, 그 의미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회복적 서클 활동은 보이지 않는 벽을 허물어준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학생들은 동그랗게 둘러앉아 모두가 같은 거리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것은 바로 모두가 평등하고 동등함을 의미합니다. 또한 다음 페이지에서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교실에서 끼리끼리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학생들의 관계를 더욱 넓혀 서클 내부의 소속감과 친밀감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학생들이 갈등 상황에 놓여 있을 때 서로의 잘못을 이야기하며 선생님 앞에서도 다툼을 이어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서클 활동에서는 차례대로 이야기하고 상대방이 이야기한 것을 그대로 반복하여 따라하도록 합니다. 이러한 대화 방법은 분노와 비난의 감정이 표현되지 않도록 하고 대신 상대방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인지하도록 합니다. 즉, 비난과 비판의 대화가 아닌 공동체의 회복을 위한 기회로 바꾸어 표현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서클 활동을 통한 관계 맺음, 어떻게 운영할 수 있을까요? 첫째, 관찰하기 친해지기를 위한 공동체 활동하기 단계입니다. 일명 아이스 브레이킹 단계로 생각하면 이해가 쉬운데요. 이 단계에서는 동그랗게 모여 앉은 학생들이 가벼운 놀이로 긴장감을 덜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자리가 마구 섞이게 되어 다양한 친구들과 만나 미션을 수행하게 됩니다. 즉, 학급 모든 학생들이 자연스럽게 상호작용하며 긍정적인 관계를 경험하는 기회가 됩니다. 이러한 공동체 활동은 본 활동을 시작하기 전 학생들의 긴장감을 낮추어 줍니다. 특히 수줍음이 많아 먼저 친구들에게 다가가기 어려워하는 학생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공동체 활동을 마치고 신뢰 서클 구성하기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규칙 첫 번째, talking stick을 가지고 있는 친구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talking stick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게 됩니다. 둘째, 서클에서 나눈 이야기를 서클 밖에서 나누지 않습니다. 이 약속은 모두에게 특히 강조가 필요한 부분인데요. 다양한 마음속 이야기를 솔직하고 안전하게 나누기 위한 필수적인 부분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단계는 본격적인 마음 나누기 활동을 위해 꼭 필요한 단계입니다. 신뢰 서클을 구성하는 활동에서는 차분하고 진지한 분위기 조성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에게 마음속 이야기를 충분히 나눌 수 있을 만큼 안전하고 신뢰가 형성된 공간임을 인지시키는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비폭력 대화 나누기 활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활동에서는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비판하지 않습니다. 다만 경험한 사실을 이야기하도록 합니다. 한 사람만 이야기할 수 있고 다른 친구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합니다. 이야기를 마친 후 교사는 상대방이 나의 말을 잘 이해했는지 경청한 이야기를 들은 그대로 따라 말하도록 지도합니다. 이렇게 서로의 대화를 경청하고 따라 말하기 확인하기 과정을 반복하여 상대방의 느낌, 욕구, 부탁을 인지하도록 합니다. 이 과정에서 학생들의 감정은 소거되고 갈등 상황에서 상대방이 느꼈던 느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욕구와 부탁 자체에 집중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회복적 서클 활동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그렇다면 서클 활동의 효과성, 그 장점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교사 측면에서 살펴보자면 다툼이 있는 학생 사이에서 이야기를 들으며 중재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순히 학생의 이야기를 듣고 반복하게 하며 확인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런 과정으로 두 학생은 회복적 대화를 실시하고 문제 해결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됩니다. 이번에는 학생 측면에서 살펴볼까요? 학생들끼리 순서를 정해 이야기하게 됨으로써 듣는 행위에 집중하도록 하고 상대방이 이야기한 것을 그대로 따라하는 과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감정은 가라앉게 되고 서로의 감정, 욕구, 문제 해결 방법에 집중하게 됩니다. 즉 학생들은 차분히 공감의 대화를 이어가며 문제 해결의 단계까지 도달하게 됩니다. 이렇게 회복적 서클 운영을 통한 관계 회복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회복적 서클 운영을 통해 모두가 평화롭게 공존하는 학교 폭력 없는 학교 생활을 실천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감사합니다.